네, 안녕하십니까. 정품부장입니다. 네, 오늘은 그, 어, 대한민국 예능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예능. 원래 예능이라 그러면 우리가 옛날에, 어, <clears throat> 뭐 예능을 잘한다. 그래서 뭐 음악, 미술 이런 걸 잘한다. 우리 학교 다닐 때는 그런 의미가 예능이었는데, 어, 그 예능, 예, 예능, 예능 과목 이래가지고 그랬는데, 요즘은 예능이라 그러면 뭐냐면, 어, 옛날 뭐 아나운서 또는 뭐, 어, 의사, 전문직 또는 뭐 운동선수, 음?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진짜 가수 뭐 이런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예능을 잘했던 사람들, 이게 예능으로 성공한 스타들, 어, 가끔씩 뭐 의사, 변호사도 나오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뭐, 어, 막 이제, 어, 일반 사람들처럼 얘기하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친구인 것처럼, 옆에서 이제 카메라 같은 거 안 대고 얘기하는 것처럼, 그냥 뭐 자기 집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 당연시되는 어떤 그런, 어, 채널이 생겼어요. 그게 뭐 이제 제이티비씨나 뭐 티비엔, 뭐 또는 뭐 엠비씨도 그렇고 뭐, 뭐 케이비에스도 있나 그런 게 예능이? 뭐 에스비에스도 있겠죠. 아무튼 그 엠비씨나 뭐 제이티비씨, 응? 티비엔 막 이런 데서 이제 예능을 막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너무 격의 없이 하는 것도 격의 없이 하는 거지만, 아, 그 주제가, 아, 너무 그, 아, 뭐, 그러니까 다 좋은데, 그 예능 하시는 탤런트라든지 이런 분들이 너무 이렇게 잘 사는 거, 그러니까 뭐, 뭐, 박나래 씨가 오십억짜리 집에 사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어, 너무 이렇게 막 고가의 뭐, 아, 부동산에서 뭐, 아, 산다, 또는 뭐 서장훈 씨 뭐, 몇, 재산이 몇 조네, 뭐, 막, 그러니까 근데 뭐 사실은 뭐 그 정도 안 되네, 되네, 뭐부터 시작해서 신동엽이가 몇, 뭐, 몇, 몇, 재산이 얼마네, 이런 얘기들을 자기들끼리 막 한단 말이죠. 근데 저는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면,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요즘, 요즘 말로 뭐 flex라고 그러잖아요. Flex. 그러니까 자기가 돈 있는 거를 막 자랑하는 거지. 옛날에는 뭘 있다 그러면은 이제 감추려고 했잖아요. 뭐, 누구도 하도 뭐라 그러니까 이제 감추고 있는데, 지금은 막 부자이면 부자라고 자랑을 하고 다니고, 어, 특히 지금 엠지 세대들이 이제 <clears throat> 뭐 그런 걸 좀 많이 한다고 하죠.
그 제 생각에는 이게 다 좋은데, 그 예능 채널에서, 예능 그 방송에서 너무 그 고급스러운 생활을 그냥 적나라하게 마치 당연한 듯이 너무 이렇게 여과 없이, 그리고 너무 그것만, 음, 그것만 너무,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 중에서 대한민국에서 몇 프로나 그걸 하고 있겠습니까? 특히 뭐 서울, 그렇게 서울 살고 싶어하는 서울도 뭐 김포랑 편입된다고 해서 그게 지금 막 핫 이슈가 된 그 서울, 그 안에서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뭐 구십 퍼센트는 아닐 거고, 구십오 퍼센트도 아니고, 아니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도 아니고, 뭐 지방 오 대 광역시 또는 뭐 이런 지방 아예 깡촌에 사는 사람들 봤을 때는 그게 뭐 남의 나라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오늘도 어떤 블로그에서 그런 얘기를 누가 했더라고요. 대한민국 예능 문제점 딱 하는데, 하는 얘기가 자신들이 살고 있는 힘든 현실에서 어, 자신들이 생각하는 꿈과, 음? 그들이 생각하는 꿈은 너무나 다른 것 같다. 우리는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고, 어, 어려운 현실에서 순위 꼴딱꼴딱 넘어가는 삶을 살고 있는데, 어, 예능에서 나오는 그 사람들의 삶은 정말 우리가 평생에서 한번 살아볼 수도 없는 그런 삶을 살면서 그걸 너무나 당연시 여기면서, 그거 너무, 아, 마치 자기들의 그 생활의 리그에 너희들은 못 들어올 거야. 어, 우리는 우리의 이 생활이 있어 라는 식으로 페, 그러니까 펜스를 딱 친 어떤 그런 생활을 살면서 거기에서 뭐 유재석이가 뭐 유재석 씨가 출연료가 뭐 삼천만 원 일 회, 뭐 전현무가 천오백, 뭐 박나래가 뭐 천오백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어떤 그런 한 해 뭐 예능을 우리가 이제, 어, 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그 예능에 들어가는 그 출연료를 도대체 누가 내주는 거냐. 결국은 이 시청자들이 내주는 거고, 그들은 그것 때문에 돈을 벌고, 그래서 돈 번 그들은 또 그 돈 번 걸 자랑을 하고, 사실 그 돈을 번 거는 그걸 보고 있는 시청자들 때문인 건데, 시청자들은 더 그걸 보면서 박탈감을 느끼고, 그러니까 자기가 돈을 물론 뭐 거액을 주진 않았겠지. 근데 자기가 그 돈을 이제 여러 사람들이 보고 나서 그걸 본 사람은 아, 너무 이게 자기가 이렇게, 응? 예를 들면 영화 배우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얘네 같으면 이제 막 오히려 미안하잖아요. 막 봐줘서 감사하다. 어, 내가 이렇게 잘 사는 거 이거 감추려고 막 하는데, 요즘은 너무 그거를 막 드러내려고 하니까 이제 그걸 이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박탈감을 느끼는 거지. 너무 박탈감을. 근데 그게 이제 옛날 같은 경우는 뭐랄까 소소한 재미. 옛날에는 예능이라는 것이 보면은 내가, 내가 이 방송을 보면서 내가 무슨 약간, 그러니까 방송이 나를 좀 존중해주는 느낌. 그러니까 방송이 아, 너희들도 살만해. 당신들 지금 보고, 보고 계시는 시청자들도 살만하고 시청자들이 지금 아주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어떤 콘텐츠 보면서 마음의 어떤 위안을 느끼시고 좀 더 행복하게 살아요라는 그런 콘텐츠를 냈다면, 지금은 시청자들의 행복을 다 뽑아가서 빨아들이는 콘텐츠를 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콘텐츠가 시청자들한테 포근한 마음을 주고 이렇게 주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콘텐츠가 더 망가지고 더 없는 사람들이 나오고 더 힘든 사람들이 나와서 그걸 보는 사람들이 아, 마음의 위안을 느끼고, 어, 아, 정말 저렇게 힘든 사람들도 있구나, 아, 저렇게 또 소소한 행복을 찾아가는 사람들도 있구나, 어, 그걸 어떻게 보면 더, 어, 주안점을 뒀다면, 요즘 예능은 뭐냐면 보는 사람들의 행복감을 다 빨아들여서 본인들한테 응축시키는, 그래서 그 예능을 보고 있는 어떤 시청자들이 아, 나는 왜 이렇게 못 살까, 나는 왜 이렇게 우울하고 불안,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할까, 그거를 느끼게끔, 그냥 그거를 그냥 느끼는 게 아니라 그냥 뼈저리게 느끼게끔 해주는 어, 게 어떻게 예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 뭐, 어, 너무 자연인인가요? 그 자연인, 자연에 사는 그런 사람들처럼 완전히 망해가지고 뭐 그런 데서, 어, 산에서 그냥 막 삼겹살 구워 먹고 이런 것도 솔직히 별로 좀 불만이지만, 왜 그것도 너무 좀 그렇잖아요. 뭐 남자가 그냥 혼자 거기 들어가가지고, 어, 가족들 다 생입, 생입에서 들어가서 이제 그렇게 막 하는, 그것도 약간 좀 도피 같은 느낌이, 뭐 그런 사람들이 있긴 있겠지만, 근데 그것도 너무 심한데, 반대로 너무 또 이게 막 보는 사람들한테 너무 사회적 위화감을 심하게 주는 거죠. 너무 심하게. 예, 뭐 오십오억짜리 집에서 이제 뭐 와인 마시고 이제 뭐, 어, 그런 거 좋은데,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몇이나 되겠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뭐 예전에 없었느냐? 예전에 다 영화배우나 누구나 다 돈 많이 벌었겠죠. 뭐 근데 그 사람들의 삶을 그렇게 카메라에 찍어가지고, 예를 들면 옛날에 신영균 씨라든지 뭐, 어? 또는 뭐 이런 사람들, 돈 많이 번 사람들 있잖아요. 영화배우들, 신성일, 뭐 이런 사람들이 사생활을 우리가 다 찍어서 보여주진 않았을 거 아니야. 아우, 나 잘 살아. 막, 아우, 우리 집 최고야. 막 여기 막 금, 금, 금 육조 봐봐. 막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보면은 그걸 보는 사람들이 너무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친근하게 느끼는 사람들이 너무 그렇게 예를 들면 flex를 너무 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참 내가 봤을 때는 아, 그냥 좀 한도 초과다 지금은. 어, 좀 한도 초과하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예능의 주제가, 그러니까 그러다가 어쩌다 한번 나오면 좋은데, 이건 뭐 노상 그거야. 노상 그냥 뭐 슈퍼카 타고 다니고 뭐 형 뭐 몇 조 있어, 뭐 조단이고 어쩌고, 어, 부자, 부자라는 거 다 아는데, 아, 그 얘기도 정말 지겨워요. 뭐 부자 얘기, 부자라는 거 자랑하는 것도 지겨워. 어차피 알고 있잖아, 부자라는 거. 그냥 뭐 계속 뭐 그 얘기하고, 밑에 자막에 뭐 재산 얼마고, 요번에도 박진영 씨하고 저 누구야, 방시혁 씨 나오는데 여기 막 자막으로 삼 조 재산, 여기 팔천억 재산 얘기 나오는데 참, 아휴, 천박해 보이더라고. 천박해 보여. 아, 정말 짜증났어.
뭐 아는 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어? 참 보면 우리가 지금 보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이 나라가 잘못된 건지 전 세계가 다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방시혁이 삼종구 다 알잖아. 어? 그리고 제이와이피 뭐 팔천억인 거 다 알면은 뭐 그냥 그런 거지. 그거를 뭐 밑에 써가지고 뭐 어쩌라는 거야. 응? 어, 그런 부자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건 그냥 우리가 짐작만 하고, 응? 솔직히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 다 그냥 일반 대중들이 그냥 돈 모아서 십시일반으로 어? 유명해져가지고 지금 돈 번 거잖아요, 사실은. 어. 주가도 마찬가지고 주식이고 뭐고 다 어떻게 보면 어? 젊은 애들이 봐주고 나이 먹은 사람들이 봐주고 해서 돈 번 거잖아. 비티에스도 마찬가지고 뭐 물론 이제 글로벌 팬들도 많지만, 그래서 너무 그렇게 뭐, 뭐 본인이 예를 들면 뭐 그걸 다 그냥 본인이 땀 흘려서 벌긴 했겠지만 어차피 레버리지라는 게 있잖아요. 레버리지. 그러니까 남의 어떤 노력을 레버리지해서 번 건데 마치 그게 이제 대단한 어떤 어, 부자인 것처럼 그렇게 해서 그것만 또 주안점으로 포커스를 잡는 건 저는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제이와이피라든지 방시혁 훌륭한 사람인데 아 나오는 것들이 너무 이제 일반 국민들 어떤 그런 분들이 봤을 때는 그냥 뭐랄까요, 좀 약간 처연하다? 어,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능이라는 게 너무 돈에 포커스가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거예요. 뭐 부자 가난한 거 다 아는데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를 숭상하고 경쟁을 숭상하는 건데 이거는 경쟁을 오히려 경쟁 의지를 꺾, 꺾어버리는 거지. 아 그냥 쫓아가고 이거 말, 아니 그냥 포기해. 예. 야, 어차피 팔천억이고 막 삼조 뭐, 어, 오십오억짜리 뭐 집에 살고, 아, 그냥 포기해. 뭐 회당 천오백씩 뭐 출연료, 출연료 받는 사람들도 있는데 한 달에 백오십, 이백오십 월급 받는 사람들은 뭐 죽어야지 뭐. 아, 그냥 다 포기해. 이렇게 만들까봐 제 걱정이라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만들까봐. 응? 그냥 어떻게 보면 자기가 그래도 좀 이렇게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좀 나오면 이건 뭐 그럴만 될 텐데 이건 뭐 아예, 어, 얘기도 안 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을 너무나 당연시 여기고, 음? 또 그 사람들이 어디 가서 월급 받는 사람들 말고 다 보면은 그냥 시청자들 때문에 광고비 받아가지고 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고 이런 것들이 보면서 저는 또 천문학적인 출연료도 재미, 출연료지만 아 정말 뭐 그들 또 광고 뛰고 하면서 버는 돈이 엄청난데 거기서 또 그 사람들 돈 많이 번다고 그거 가지고 또 예능으로 자기가 또 그 출연료도 받고 또 돈 많이 번다고 또 자랑하고 또 출연료 받아서 또, 또 돈 벌고, 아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아 이건 정말 우리보다 훨씬 없는 사람들이 봤을 때 참 우울하겠다. 그래서 어, 어떤 엠지가 거기다가 써놨더라고요, 댓글로. 아니 내가 자기가 초딩 때 나왔던 유재석이 아직도 나온다. 자기가 지금 삼십 대 중반인데.
초딩 때 나왔던 사람이 아직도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나오는 사람들 계속 나와. 뭐 강호동이네, 유재석이네, 뭐 이런 사람들 뭐 십몇 년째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참 웃길 거야. 뭐 초등학교 때 나왔던 사람이 아직도 하고 있고 이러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참 정치권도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치도 참 폐쇄적으로 하는 놈이 또 하고 맨날 그거 오선 육선씩 하고 그런 것처럼 연예인도 보면 <laughs> 뭐 다른 사람 없나? 아, 정말 그것도 참 철밥통인 것 같아요. 어, 뭐 다 그 사람들만 돌아, 돌아가면서 하고 연예인, 연예인만큼 철밥통도 없는 것 같아. 뭐 전원일기에 나왔던 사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탤런트들도 맨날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정말 거기도 진입장벽이 높나 봐. 그거 보면서도 그런 생각 드는 거지. 일반 국민들은 야, 이게 지금 뭐 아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이게 폐쇄적이야. 버는 놈만 계속 벌고 어, 이 여기 틀어도 유재석이고 저기 틀어도 유재석이고 여기 틀어도 전현무고 저기 틀어도 전현무고 여기 틀어도 서장훈이고 저기 틀어도 서장훈이고 이건 뭐 뭐 다 이 대한민국의 나라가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 생각하지 뭔 희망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잖아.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열심히 돈 버시는 거지만 저는 이걸 편성하시는 분들이 좀, 그분들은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고 그걸 편성하는 피디나 이런 분들이 좀 각성해서 아, 좀 다른 콘텐츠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좀 지겨워요. 이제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 하고 있어. 지겹다고. 그래서 좀 어떤 그 예능, 특히나 예능에서 그 연예인들이 너무 고급 생활하는 것만 붙여주는 어떤 그런 콘텐츠 좀, 좀 지양하고 좀 다른 좀 신선한 콘텐츠 좀 만들어 달라는 거, 그걸 좀 부탁드려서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얘기를 꺼냈습니다.